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소전화해 재신청이 필요한 시기에 관한 내용인데요. 건물주 가운데는 세입자와의 계약을 연장하거나 조건을 변경하면서 제소전화해 재신청을 두고 혼란을 겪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제소전화해는 상가임대차에서 중요한 법적인 제도로 건물주와 세입자 간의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계약기간 중 상황이나 조건이 변경될 경우 제소전화해 조서 효력이 상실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특정 상황에 따라서 제소전화해를 재신청해야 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로 이를 숙지해서 법적인 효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제소전화해란 소송을 제기하기 전 화해를 한다는 뜻으로 법원에서 성립 결정을 받는 제도입니다. 화해조서가 성립되면 강제집행의 효력을 가지는데요. 주로 상가임대차 관계에서 많이 활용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제소전화해가 성립되면 그 효력은 확정 판결과 같이 10년간 유지됩니다. 하지만 이 기간이 경과된다면 제소전화해 조서 효력이 소멸시효에 의해 사라지는데요. 만약 제소전화해 조서가 성립된 후 10년이 지났다면 제소전화해 재신청을 통해 효력을 연장하거나 시효 연장을 위한 확인 판결 등을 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장기 임대차 계약을 희망하거나 이미 10년에 임박한 임대차라면 제소전화해 조서의 효력을 사전에 점검하셔야 합니다. 현실에서도 장기 계약자들이 이 부분을 소홀히 여겨서 명도소송부터 다시 재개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발생합니다. 상가임대차에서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계약 당사자가 달라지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는데요. 가령 세입자가 변경되거나 전차인이 추가되는 경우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새로운 세입자나 전차인에게 제소전화해 조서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만약 새로운 세입자나 전차인이 추가된 상황이라면 새로운 계약 당사자를 지정해서 제소전화해를 새로 신청해야 문제가 없습니다. 아울러 임대차 공간이 확장되거나 축소된 경우에도 제소전화의 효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강제 집행 시에는 계약 당시 명시된 목적물에 한해서 집행이 되기 때문에 만약 제소전화해 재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계약서상과 현 목적물의 범위가 달라져서 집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소전화해 재신청이 필요한 마지막 상황으로는 계약기간이 연장되거나 임대 조건이 변경되었을 때입니다. 다만 같은 계약 당사자 사이의 기간 연장과 월세 인상만 변경되는 경우 제소전화해 조서에 미리 반영했다면 재신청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현실에서도 이러한 점을 대비해서 계약이 연장되거나 조건이 변경된 경우에도 제소전화해 조서는 유효하다라는 조항을 넣는데요. 반대로 제소전화해 조서 작성 당시에 계약 연장이나 조건 변경에 관한 조항이 포함되지 않았다면 조서 효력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계약의 변경사항이 있을 때 즉시 제소전화해 재신청을 해야 추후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할 때 안전한 집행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제소전화해 재신청이 필요한 시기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정리하자면 10년이 임박한 시점에서 제소전화해 재신청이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계약자나 임대 목적물 변경 시 제소전화해를 다시 해야 합니다. 원칙적으로 계약 연장 및 조건 변경 시에도 재신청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제소전화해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엄정숙 변호사의 제소전화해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인터넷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